안녕하세요. 가상자산쉽게알려주는할배입니다. 오늘은 미박스라는 코인 무료 에어드랍 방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3만개는 미박스 코인 상장 목표 금액 기준으로 약 150달러 한화 18만원 어치 정도가 됩니다. 만약 이러한 가치가 된다면 꽁으로 150달러를 버는 거니 이만한 게 없겠죠? 우선 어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어떤 코인인지 짐작이 가실 겁니다. BNB를 통해 매일 3%의 이자 농사를 할 수 있으며 앞으로는 게임 NFT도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에어드랍 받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두 가지 방법을 통해 두 번 모두 다 airdrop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미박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1000개를 받는 것입니다. 더보기란에 미박스 홈페이지 올려드리겠습니다. 미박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신 뒤 MetaMask 지갑을 연결해 주신 뒤 에어드랍 버튼을 누르고 transaction만 해주시면 1000개 에어드랍 받기가 완료가 됩니다. 이때 transaction 수수료로 소정의 BNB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은 3만개를 받는 것인데요. 제가 더보기란에 올려드리는 미박스 에어드랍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셔서 미션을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한 미션이니 금방 클리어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우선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면 미박스 공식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라고 하는데 저기 나온 채널에 모두 들어가면 첫 번째 미션 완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미션은 미박스 트위터를 팔로우한 뒤 미박스 에어드랍 게시물 좋아요를 누르고 리트윗을 하고 친구 아무나 3명 태그를 하고 응원 메시지를 남기면 모든 미션이 완료됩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방금 리트윗한 주소를 복사하여 텔레그램 방에 입력해 주신다면 에어드랍 받을 BEP 주소를 넣으라고 하는데 여기에 주소값을 입력하면 에어드랍 받기 완료. 참 쉽죠? 5분만 투자해서 150달러의 에어드랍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